<gasps> 어, 시원해.
캠핑용 에어컨이에요.
엄청 넓어. 여기서 보니까 진짜 넓어.
나왔는데 어, 가운데 딱 있어.
어, 리모컨이 가운데 있는 거야?
얘만 사면 안 되고 그 쉐이드가 할 수 있으니까.
네. 같이 해야지 감성적이지. 이건, 이건 거의 침대라고 봐야 돼.
세팅 속도가
한번 에어텐트 써보고 싶긴 해.
음. 저 안에도 주차장이 있어요.
음, 꽤 넓네요.
근데 일 층에 있어서 물건 갖고 나오기도 편할 것 같아요.
음.
여기도 이거 있네요. 그때 저희 지난주에 이거 네모장작 이거 한번 떼봤는데 화력이 진짜 세고 오래가고 되게 일반 장작 대비 한 두세 배는 더 화력이 좋고 되게 사용 안 해봤는데 사장님이 아까 알려주신 팁인데 한번 불 사그라든 다음에 그 숯이 되면은 거기다 고기를 많이 구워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네, 주변이 쫙 있네요.
어, 우리 사용하고 있는 거.
우리, 우리 사용하는 것도 있고.
그치?
요번에 이게 신상 나온 거.
아, 되게 귀엽게 생겼다.
이, 이것도, 이것도 여기 그, 그거 될 수 있게.
어, 그러네. 이거 내 취향이다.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응. 이쁘더라고요. 여름에는 이제 모기 이거, 이것 때문에 산 거잖아요.
맞아요.
텐트 안에서는 하나만 쓰라고 권장하더라고요.
음, 센가 보다.
텐트 밖에서는 두 개 정도 사용하는데 텐트, 우리는 이거 모기 훈증 그거 넣어서 쓸 수 있게 돼 있어요. 뭐 올 여름 처음 사용해 보려고 이제 약간 좀 다른 모양으로 이제 노마드에서 새롭게 나온 거 다른 거예요.
네. 아.
이건 베어본즈 거예요.
음.
이건 노마드 거. 비컨이라고 되게 유명한 거.
음.
음, 나는 이 의자 사고 싶었는데 경량 의자에서도 얘네가 오, 괜찮아. 경량 의자 하나 사고 싶어 진짜. 우리 경량 의자가 없어요 지금. 불이 젖혀지는 게 특징이라고.
음.
그래서 음, 좀 더 각도가 어, 이거 섰네. 이건 좀 더 섰지. 오, 좋은데? 아, 진짜 좋아 이거는.
어. 그건 진짜 편한 것 같아, 진짜.
진짜 편해. 이 의자 자체도 편한데 이 정도 각도를 높일 수 있다는 거는 진짜 딱 좋은데?
어. 그 의자 완전 누웠어요.
오. 어때요?
왜 이렇게 편해? 이건, 이건 거의 침대라고 봐야 돼. 색깔 예쁘다.
음, 그, 아, 그러네. 색깔도 이쁘다, 얘네.
음, 색깔도 예쁘지.
탄색 계열하고 저 아까 내가 앉은 건 검정색하고 같이 이쁘다.
어, 이거 마음에 든다, 이거 의자.
저쪽에 베개 있죠?
이거요?
예, 그거랑 똑같은 게 지금 안에 예, 탈부착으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아, 근데 그것도 포함된 가격이에요?
네.
어. 음.
커버 포함이 괜찮은데?
여기는 여름 상품들.
브이 일공사공 크레모아 편하게 리모컨.
그렇게 하면 잊어버릴 일은 없겠다, 그래도.
근데 조금 뭐 이렇게 강력하게 붙는 스타일이 아니라 이렇게 그냥 기본, 기본 구성에다가 또 연장, 이거 연장, 다리 연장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음, 연장해서.
추가로 구매하셔가지고 또 높이가 딱 맞더라.
어.
우리 저번 주에 사용했는데.
맞아요.
그럼 얘는 이제 요번에 파쇄 이거 어, 가운데 딱 있어.
어, 리모컨이 가운데 있는 거야?
파쇄 딱 편하게.
오. 음.
이거는 괜찮겠다. 이건 안 잊어먹겠다.
그리고 이건 진짜 안 잊어버리겠다, 이거는.
응.
높이 조절도 되나 봐요?
응. 해줘야 되잖아.
음.
아예 바닥에서 해줬는데 이거 이건 이 스타일은. 이게?
십사만 구천 원.
음, 괜찮네.
음, 집에서도 사용하고 캠핑장에서도 사용하고.
음. 이것도 다 여기 요즘에 다 이렇게 나오나 봐.
아, 요즘 디자인들은 그렇구나.
다 이렇게 전원.
음.
오, 요번에 네오아미커에서 작년 버전보다 더 업그레이드 돼서 나온 캠핑용 에어컨이.
색깔이 예쁘다.
음.
<gasps> 어, 시원해.
이거 업그레이드 됐고, 작년 거는 여기 평평해가지고 리모컨을 거의 이 정도 각도로 해야 되는데 이제 포도 키워나와가지고 여기서도 이제 자유롭게 될 수 있는 거.
어. 아, 리모컨 하는 게?
예.
수?
호스가 되게 얇았어, 작년 거는.
음.
이제 좀 이렇게 굵게 변경됐고, 이번에 바뀐 게 이거야.
아.
연장해서 집중, 집중, 어, 집중할 수 있게.
음, 여기서 이렇게 바람이, 음, <gasps> 시원, 시원할 것 같아, 진짜로.
음.
가격이 이 가격이구나. <laughs>
가격이 더, 여기가 더 싸대요, 오프라인.
음.
여기 전반적으로 여기 지금 캠핑 트렁크는 온라인 대비해서 오프라인이 더 싸대요, 가격적인 면에서.
아, 정말?
응.
음.
여기도 이거 여름에 목이 여름에 더 필요해.
아, 포충기. 그치, 여름 필요하지.
아이스쿨러는 스노 라인인데, 응, 스노 라인인데 모양은 다 이제
스노우라인. 약간 빈티지하다. 파스텔 톤.
이거는 브리또. 그래서 한 커플 캠퍼들은 좀 아, 일 박 정도.
어, 적당하겠다. 어, 이건 냉장고.
오, 냉장고 있다. 근데 이게 있어서 하더라고. 나 이게, 이게, 이게 딱 나 이렇게
어, 그러네. 분리를 해줄 수 있나?
분리도 하고 이렇게 드러내서 찾을 수 있는 냉동 냉장 같은데.
음. 음. 어, 그것도 분리돼 있어?
음. 그다음에 여기는 엘지 코퍼레이션.
좋다. 아. 음. 의자 종류 진짜 많은 것 같아.
음. 진짜 직접 와서 앉아 뭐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의자도 또 나한테 맞는 의자가 있거든.
맞아.
근데 요 컬러 이뻐요. 여기.
어, 그러게. 커뮤니티형도 있고 있는데. 전 색깔 이쁘다 이거.
이건 안전 인증돼 있는 제품이라고 나오네.
아, 그냥 이렇게 접었다 폈다 되, 되는 것 같은데.
음. 접었다 폈다.
맞네, 이 정도만 될 것 같아.
컴팩트하다.
응. 이렇게 해서 쫙 피기만 하면 돼.
음.
쫙.
어.
이것도 수납이 편할 것 같아. 쫙.
아, 진짜 작다, 그것도. 컬러가 우리가 좋아하는 컬러다.
음, 와, 간단하. 요번에 새로 나온 컬러예요.
<laughs> 너무 자연스럽게 얘기하는데?
응.
색깔 예쁘다, 그것도.
이거 크레모아 브이 육백 플러스인데 샌드 베이지 색인데 괜찮더라고요.
음.
타프 위에 걸어서 써도 되고.
분리가 돼서 위에다 걸어놓고 써도 되고.
음. 걸어놓고 써도 되고, 굳이 뭐 밑에 쓴다면은 이런 식으로 사실 거예요.
음.
요즘 에어 텐트에 관심 있으신가요?
나는 그때 옆에 에어텐트 피칭하는 거 보고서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로.
음. 그렇지. 속도가 장난 아니지. 세팅 속도가.
그래서 한번 에어텐트 써보고 싶긴 해.
음, 괜찮은데요, 진짜?
음. 어, 이거 아, 들어와 있으니까 캠핑 가고 싶다. 어, 이거 뭐야? 얘는.
아, 그 우주?
우주, 이거 우리 집에 있는 우주예요? 어쨌든 여기 공간이 이렇게 많이 잡아먹기는 아닌 것 같아.
음, 약간 이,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어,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온 게 아니라 벽이 있는 다음에 올라온 거라서
음, 맞아.
공간감 좋아요.
음.
가격이 팔십구만 오천 원.
음.
그거 뭐야?
아, 이, 이렇게 해서 가져다니고, 이렇게 해서 놓는 거구나.
수저보지? 아, 귀엽다.
걸렸다. 걸렸다. 음, 테이블. 우와, 테이블 많다.
음.
이렇게 넓은 건 처음 보는 것 같아.
<gasps> 진짜 크다. <laughs>
스노우라인인데 이십만 원이네, 가격은.
음.
매트는 별도고 할 거야.
뭐 네 가족, 다섯 가족 써도 되겠다.
오, 주빠의 픽은 이거래.
어, 예쁘다, 그거. 감성적이에요.
아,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야, 안으로 미는구나, 이렇게. 더, 더 쉬울 것 같아.
음.
아, 아예 여기 이건 삼 단 분리가 되네, 이렇게.
아, 어머머. 그러면 되게 컴팩트해가지고 가져다니기 수납하기 좋네.
이런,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되게 좋은데? 이 정도 사이즈면?
어.
대나무고.
예쁘다, 이거.
괜찮다. 간단하게.
음, 요즘 유행하는 스테인레스랑도 잘 어울리고. 가격이, 가격도 괜찮네. 아, 걔까지? 미니 테이블.
왜냐면 여기, 여기 보조 테이블로 여기까지.
음. 음, 세트로 괜찮겠네.
음, 맞아. 이것도 보조 테이블도 이렇게 간단하게.
음.
간단하죠.
테이블 이렇게 또 종류 있고.
음. 자, 이거는 경량 가벼워서 설치도 편하고 가볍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높이 조절도 되고. 어.
이거는 정말 대가족, 뭐 한 다섯 가족, 여섯 가족이면은.
그래도 이건 이름 있는 건 노스피크.
음.
노스피크 종류가 되게 많다.
음.
가죽 침대.
음. 폴딩 박스야.
폴딩 박스.
이 조그만 것도 있고. 요런 거, 요 폴딩 박스는 진짜 사용해봤지만 앞에 어, 정말 앞에 열리는 건 최고지.
이거 앞으로 열리는 건 좋아요, 진짜. 응. 골제로 스타일에 저렴하게 가격으로 이제 골제로 스타일로 나온 것 같은데 좀 이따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거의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사이즈는. 근데 가격이 삼만 삼천 원 저렴한 거지.
가격이 삼만 삼천 원.
나 거의 사만 오천 원인가?
음.
사만 구천 원에 주고 샀는데 하나당. 신상. 프레모에서 나온 건데 이렇게 연장, 이거, 이거 본체 있고 따로 이것도 따, 따로 사야 되긴 하는데 연장해서 쓸 수 있어.
연장해서 쓴 거, 이게 연장한 거예요?
어, 이렇게 이렇게 있고 연장 따로 있고 이렇게 두 개 세트 같이.
우와. 음.
이게, 이게 육만 구천 원이에요. 그 다음에 이게 이십오만 구천 원이고 연장할 수가 있어요.
<gasps>
이렇게.
근데 진짜 좋다. 연장해서 쓰니까.
응, 연장하니까
이거 뭐 이렇게 세 개 하면은 뭐 전실에 조명 이걸로 끄실 것 같은데?
이렇게 한번 켜볼까요? 수동이 안 되네. 어, 됐다.
어, 됐다. 어, 진짜 밝다.
색깔도 칼라도 이렇게 따뜻한 색깔하고 흰색하고 다 조절이 가능하네.
음.
뒤에 이것도 신상인데 이것도 소개시켜 드릴게요.
음, 그것도 예쁘다.
프리모아 파티 라이트 같이 나왔어요.
어.
이거, 이거 실리콘이에요.
어. 근데 귀엽다, 되게.
되게 좀 약간 튤립 모양이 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음. 귀여워.
음, 이렇게 이게 어, 이거 이거.
음, 요거구나. 다음에 우리 한번 이거 써보자.
음, 이거 좋더라고요.
음.
롱터치. 저도 이거 있으면 사, 사고 싶더라고요. 바로 바로 이소가스로 해도 되고, 아니면 이거 어댑터 써서 다시 또 부탄가스로 써도 되고. 이런 거는 이제 바로 직접 부탄가스로 쓸 수 있는 거.
음.
얘는 이제 같이 할 수 있는 거. 네, 바비큐 체어들도 있고요. 바비큐 체어 있으면은 이게 또 불멍할 때도 편하고, 아니면 저, 저희 같은 경우 이 위에다가 그냥 쿨러 같은 거 놓, 놓고, 쿨러는, 쿨러는 이렇게 놔야겠죠.
음, 쿨러. 아, 키친 쪽이네요.
이제 여기 키친 쪽이고, 옛날, 어, 옛날 도시락.
도시락 그거 하고 싶더라.
맞아. 이거 살까 이거 살까 고민하다가 결국 이, 이거 샀는데.
음, 우리 여기다 뭐 해 먹었지? 치킨 해 먹었는데.
우대갈비 같은 것도 하고 최근에 이게, 이게, 이게 괜찮아요.
아, 아.
이 모양이 딱 이제 식탁에 앉아서 괜찮다.
세웠을 때 옆으로.
응. 다 덮고. 어, 이거네. 여기, 여기 있네. 이게. 이거 여기서 할 걸. 이거, 이거 찾았었는데 이런 거 괜찮네. 이거 싸, 저렴하니 사고 싶다.
이거 캠핑용 가위.
음, 분리돼요?
음, 분리돼 있죠 당연히.
음.
괜찮아요. 이, 이 가위 아시죠? 다.
네.
근데 이게 저렴하게 나왔네요 이게. 잘 잘릴 것 같아요. 딱 소리만 들어도. 뭐 이런 거 닦을 때 이제 여기 많이 끼잖아.
아. 음.
이렇게 밀어내고 그다음에 이, 이 솔로 빡빡빡 닦고 그다음에 마, 마, 마무리 이렇게.
음. <laughs> 무슨 업소용 같다.
어?
<laughs>
아, 이거 있으면 좋아 편해.
자기가 이런 게 되게 많아서 짐이 많은 거예요. <laughs> 왜 또 그것도 사고 싶지?
<laughs> 똑같은데. 아, 근데 이게 이게 낫나 이게 낫나 모르겠네. 이게 더 힘이 더 잘 들어가. 이거 좋은데?
음.
어, 이렇게 뜨거운 거 있으면 이렇게 딱 놓고.
음, 음. 다 구워지면 올리면 되잖아, 거기다가.
그러니까. 오, 좋다 이거. 대박인데?
근데 그 그리들에만 되는 거 아니야?
아니지, 이제 어디든 어디든 다 적용되지 이렇게.
만 원이네.
아, 이거요?
음.
어, 괜찮은데 이거?
만 원.
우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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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겠다. 도마 겸 칼.
음.
어.
그치, 칼 가져다니기가 되게 불편한 게 있어.
다 이렇게 케이스가 이렇게 있어서.
음.
이것도 이것도 많이 사용해요. 이거 되게 좋대요.
음.
이거 성능 유명한 거예요 이거.
음. 귀엽다, 색깔이.
이거 꽤 오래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런 각종 이제 양념 수납할 수 있는 것들. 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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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많이 쓰잖아요.
요즘 요거 많이 쓰잖아요. 예, 요즘에 양념통 거.
아, 이렇게 나왔네 이렇게.
네, 맞아요.
딱 이 정도면 됐지 않나?
우리 양념통 있잖아.
근데 딱 이거 이쁘잖아 이렇게.
아유, 지금 있는 거 딱 좋아. 음. 없으신 분들은 요거 추천하는데 우리는 있잖아.
음, 괜찮다 이거.
어, 하나에 이천 원이고 여기에 한 몇 개가 들어갈 거야?
여섯 개 정도?
여섯 개 들어간 거고.
아, 이거 원래 이거 한창 옛날 유행했었는데.
<laughs> 음, 맞아, 맞아.
알죠? 튀김 바구니.
어, 튀김 바구니. 나도 사고 싶어 했지, 처음에.
음.
스탠리 꼭지?
음, 우리 이제 스탠리 워터저그 칠 점 오나 뭐 삼 점 오 리터에 쓸 수 있는 꼭지 이거.
음, 음.
왜냐면 스탠리는 누르고 있어야지 물이 나오니까 이게 계속 틀어놓고 좀 오래 받고 싶을 때 이게 불편해서 이런 꼭지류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맞아, 맞아. 어.
이거 딱 날렵하게 잘 나와서 드립이 잘 될 것 같아요. 오, 괜찮은데? 여기다 이제 온도계 꽂을 수도 있고. 되게 이쁘게 나왔다, 쉐입이. 소주컵이 없잖아.
소주잔.
음, 소주잔. 음, 이렇게, 이렇게 세팅가 너무 귀여워.
봐봐. <laughs> 귀엽다.
이렇게.
응. 야, 여기다 딱 이렇게 마시면은 소주 안 마시지만 컵도 많네요, 종류가. 이렇게.
어, 티타늄 컵이네. 좋다. 이거 가볍고.
티타늄 컵이라 좀 비싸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티타늄 컵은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이게, 이게, 이게 되니까, 음, 이게 stacking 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음. 어디 나서 벨락에서 나왔어? 음.
그리고 얘네는 뚜껑도 있는, 이건 노스피크 건데 뚜껑도 있는 것도 있어요.
뚜껑도 있네. 음.
진짜 바람 많이 날리는 이제 봄이나 그럴 때, 아, 나 이거, 이거, 이게 감성이지.
어. 그 막걸리지.
그래, 이거지. 티타늄 접시. 와, 이거 이쁘다, 이거.
어, 이거 괜찮다.
티타늄 접시 가볍고.
어.
오, 소리 좋아.
오.
괜찮은데 분리는 형은 아닌데 그래도 다 쇠라서 뭐.
음. 깨질 염려는 없으니까.
음, 근데 얘는 이제 분리, 분리, 분리형.
플라스틱. 음.
여기 안에 자석이 있어가지고 딱 이렇게 되고, 그다음에 수납할 때는 이렇게 해서 수납할 수 있고 이렇게.
아, 자석이야? 음. 음. <laughs>
응? 이런 거.
종류 많네. 나눔 접시.
이런 거 불, 불, 불할 때.
음.
이거는 지금 그릴.
우리, 우리 가족한테는 요게 딱 적당하겠다, 얘가.
어, 내, 내가, 나 요즘에 눈여겨봤던 건데, 이거.
어, 깜짝이야. <laughs>
진짜로. 진짜로, 나 이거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것 중에. 무쇠여서 기름이 흘러 타서 열로 다 떨어진대. 그래서 불쇼가 안 된대요.
여기 딱 있네.
음, 근데 가격이 더 저렴해. 내가, 내가 알기로는.
아, 그래요?
인터넷에서는 팔만 얼마대로 봤는데, 또 만약에 오시면은 또 굳이 구매하신다면 이것도 좋아요.
음. 아, 거기 테이블이나 뭐 어디 거는 거죠?
어, 테이블에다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제 뭐 가방 같은 거 걸어도 되고 여러 가지 쓸 수 있어요.
음. 음.
휴지 원래는 여기다가 이제 그 비닐로 걸어가지고 휴지 넣을 수 있고.
아, 휴지.
음.
휴, 아, 진짜 저렴하다.
오셨을 때 그냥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이런 거.
그치.
이렇게 릴선도 있고요.
릴선드.
이게 좀 매장이 이렇게 섹션이 딱딱딱 잘 정리가 잘 돼 있어서 보기가 편한 것 같아요.
그쵸. 분리가 딱딱 돼 있으니까.
어, 딱딱 됐어. 저기는 의자 파트, 테이블 파트, 그다음에 뭐 식기, 뭐 조명 딱딱딱 잘 나, 정리가 잘 돼 있어서 설거지 가방도 이렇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여기 설거지 가방만 딱 나열돼 있고. 여기 애기들 놀거리도 있어서 아이들 있는 분들은 와서 아이들 거 장난감 사줘도 되겠어요.
와, 이거 이거 어른들 놀 놀아줄 것 같은데 전기 충격기 이거 사고 싶어.
아, 이거 진짜 해보고 싶어. 나 이거 진짜 해보고 싶어.
<laughs> 진짜 해보고 싶어 나도.
<laughs> 정말 해보고 싶어.
어. 음, 팩은 나는 좀 좋은 거 사는 거 추천드려요. 한번 사면은 어지간하면은 나 팩 사서 바꾼 적 없어요.
음.
그래도 좀 가격 있는 거를 이게 그나마 좀 이게 지금 겨울에 겨울에는 이거, 이런 거 좀 짧은 거 행어 고리 같은 거나 뭐 이런 거 이거 카, 카라비너.
가격대가 있는 애들이지 그러면. 음. 음. 어. 음.
아니다, 이런 것도 필요한데 이것도 또 인터넷 주고 사려니까 비싸서 벨크로 테이프제
그게 뭔데요? 아, 벨크로? 주빠가 좋아하는 벨크로, 자석. 어.
이런 거 있으면 편해요. 이렇게 그 정리할 때 쫙 묶어가지고 오징어 데크.
음, 데크팩도 있고요.
응. 여기 있네 오징어 데크 여기 있네. 이것도 다 있네 여기도 이거.
음, 악어 데크팩 그런 거.
응. 응.
음.
폴대도 사고 싶은데.
호텔 집에 많잖아요.
아니, 이 폴대를 사서, 사서 그, 그거 하고 싶어. A자, A자 폴대 만들어 보고 싶어.
음.
오늘 새로 나온 신상 텐트래요.
에어 텐트?
음, T 맥스 에어 리빙 쉘 텐트인데 우리 에어 텐트 한번 써보고 싶잖아요.
그쵸.
넓다 진짜.
엄청 넓어.
넓지.
여기서 보니까 진짜 넓어.
음. 치면 한 십 분이면 다 칠 것 같은데? 십 분이 뭐야?
어, 아무리 커도
어. 팩 받고 비 넣고 끝.
개방감 되게 좋네요.
다 메쉬로 잘 되어 있고 천장도 여기 메쉬 돼 있고, 음, 뒤에도 다, 다 오픈돼 있어.
천장까지. 뒤에도. 뒤에도 오픈.
진짜 개방감 좋다.
어, 진짜 좋다.
설치도 하기 쉬.
자기 밑에 봐요. 강아지 텐트.
어? 어, 완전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엽다.
이야, 이거 너무 비싸 근데 이거?
세트다, 세트 완전히. 강아지 있으면 정말 이런 거 사고 싶겠다.
어, 반려견 있으면은 좋겠다.
근데 이런 에어 텐트는 정말 여름에는 진짜 안 힘들게 피칭하기 딱 좋을 것 같아, 진짜.
응. 좋은데?
이 옆면이 엄청 넓어요.
음, 넓어서 공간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여기도 보면은,
음. 그리고 여기다 이제 야전 침대나 이제 이너 텐트 같은 거 놓고 여기 전실로 쓰고.
음, 텐트가 바람이 강하잖아요.
음.
아무래도 일반 폴대보다는 좀 이렇게 딱 맞아도 에어가 딱 이렇게 힘 받고 다시 살아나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테이블도 이제 요즘에 이제 아이지티 스타일로 이제.
이게 캠핑 용품이 다 유행이 있어요, 또.
음. 근데 요즘에는 나는 좀 대나무하고 약간 좀 실버 느낌 그런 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그쵸. 요러, 요렇게, 요런 스타일의 그런, 어, 이런 느낌이지.
어, 이렇게 이런 느낌이 이제 오히려 이제 이 인디안 행어 이런.
행어, 소중대.
어. 음, 네, 이 라지가 삼만 칠천 원이면 진짜 괜찮다.
음, 음. 스노우라인 텐트.
음. 세턴 투 화이트 에디션인데.
음. 개방감이 좋아요.
어. 여기 있네 이렇게 국내.
뒤에까지. 어, 이것도 무슨 검사 통과한 거예요?
음, 이 국내에 이렇게 유통되는 텐트들은 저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요렇게.
야, 너무 이쁘다 이거. 우와. 몬테할 건데? 우리 몬테할 거 이거 살까? 괜찮은데 자기야? 혹시 나이? 이거 여기서 다른 거 못 쓸 것 같은데?
<laughs> 일어나세요. <laughs>
오, 되게 좋아.
음, 테이블 특이하네. 아, 이렇게 원형으로도 쓰고 그렇게 물결 모양으로도 쓰는구나.
음. 쓸 수 있고 라운드에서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써도 돼.
음, 원형으로.
음. 이 정도야.
어, 밑에다가 이렇게 식기도 놓으면 되네.
음.
좋다, 그러면은.
이렇게. 오, 이 이거 좋은데 이렇게?
원래 딱 이 정도인가? 이렇게?
<laughs> 요리석이네, 요리 요리하는 사람.
여기서 이렇게 구워서 이제 구워서 이제 나눠 나눠주고 드세요.
셰프석. 어. 어 셰프석이야. 여기 쪼르르 앉아 가지고. <laughs>
네, 나왔습니다. 드세요. 드세요.
어.
고먹하세요.
<laughs> 이거 아까 양념통이랑 똑같은.
음, 근데 이제 원체 유명한 박스라서 카고 박스 엄청 많이 들어있다.
음. 음.
자, 이제 탁자 같은 거 만들 수 있어.
뭐 탁자 같은 거 뭐 상판 같은 거 해서 그치.
상판 같은 거 살 수.
그렇게 많이 썼었지.
음. 근데 이거는 다른 브랜드 좀 약간 작게 나왔어.
네.
내 건 약간 좀 큰 건데 이거 이걸로 고기 구워 먹기 좋은 것 같아.
음. 그게 그 위에 올라간다는 거잖아, 지금.
어, 상판 아, 이렇게 딱 올라와. 그러면은 여기 고기가 숯이 숯에 뭐지 기름이 안 떨어져서 불쇼가 안 난대.
음.
그래서 이게 이게 해바라기네요. 이거는 저 작은 부탄 가스 통에다가 직접 연결해서 쓰는 건데 이거 좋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음음음음음. 아 아.
편하고 바로 그냥 그 그리 그냥 그리들 다리 없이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더 안전하게 쪼끔.
음. 근데 이거는 또 약간 좀 그리들 형식인데 저것도 불편하잖아 솔직히. 충전하러 다녀야 되죠.
그치.
근데 이건 이소가스 바로 연결돼.
이소가스. 그러니까 나 이게 되게 마음에 들어.
어, 오히려 이게 더 좋을 수가 있겠네.
밑에 이렇게 상판도 이렇게.
방연버너 이런 거.
음.
방연버너 하는 사람도 있으면 좋아요. 우리도 하나 있잖아요.
네. 좋아.
가격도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그래도 좀 이게 괜찮다.
그치?
바람막이도 있고.
어 그러네. 진짜 바람막이도 되고.
음.
음. 우리도 요런 거 잘 쓰고 있잖아.
음.
음. 그냥 바로 이렇게 놓고 빼고 플레이팅할 수가 있어서 좋아.
음. 그래.
요즘에 꼭 있어야 되는 거 이거 채반.
음. 막 여름에 이제 비냉 아니면 뭐 쌈 채소 같은 거 했을 때 물 내리게.
국수. 음. 커피의 종류 많네요. 이 요게 적당해 우리는. 요거, 요거.
이것도 잘 나왔네 이렇게 스탠드로. 이거 잘 쓰고 있는데 위에 상판이 맨날 마음에 안 든다고.
아 뭐 그때그때 틀린 건데. <laughs> 네.
이거 이거 탐난다. 대나무 상판.
요즘 원 원체 대나무 그 유행이니까.
이거 이거 되게 보기 힘든데 여기 있네요.
그게 뭔데요?
잉스 다 품절이고 그다음에 뭐 또 반디 반디 같은 것도 거의 살 수가 없어.
예, 지금 잉스가 또 생산이 아직 예, 반디도 저기 안 주더라고요.
그러니까요.
<laughs>
거의 왜냐면 그냥 풀리면 바로 그날 다 팔리는 거라서 잉스 이거
아, 맞아요. 잉스는 워낙 지금 이제.
아 보기 힘든 물건이구나.
웰빙 우리 나 우리 그 메인만 쓰고 있거든. 이거 두 개만 편해.
음. 음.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잉스 이거 진짜 오프라인에서 보기 힘든 거야.
음 음.
골제로
음.
거의 똑같이 나왔어요. 그냥 기존에 있는 거보다. 옛날에는 이거 골제로는 살 수도 없었는데 이제 대체품이라고 해야 되나 하면 뭐 그런 용품 나왔는데 잘 나온 것 같아요. 뭐 글로스, 글로스도 보고 이렇게 똑같아요.
밝기도 밝은데요. 음.
이렇게 위에도 이렇게.
예. 우리 옛날에 요거 쉐이드 요거 해가지고 많이 썼잖아요.
음. 그래서도 얘만 사면 안 되고 이제 쉐이드가 할 수 있으니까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원체 이런 게 많이 나와서 어 이렇게
네. 같이 해야지 감성적이지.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 음. 꼭 요거 아니더라도 뭐 다른 쉐이드 써서 취향에 맞게.
음, 음, 맞게 쓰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우리 그 거기다 한번 써서 보려고요. 이거 하나 주세요. 네.